어, 빙결마는 장비는 그대로 사용하고요. 무기는 도적의 활에서 요 슬기매김으로 어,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매김. 슬기매김에 보면 적의 냉기 저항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가 있어서 요게 빙결마에게는 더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 무기는 바꿔주고, 초기화. 자, 스탯부터. 스탯은 이 두 세트를 착용해 줄 수 있을 정도로 찍어야 되겠죠? 육십까지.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선율, 요거 민첩 제가 육십 민첩이 필요해서 민첩도 육십까지, 기본 수치를 육십까지 찍어줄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기본 수치 육십 됐죠? 나머지는 활력. 그리고 나서 계속 쭉 활력을 찍어줄게요. 그 스킬, 어, 일단 활과 세네 쪽에서 빙결화살까지. 빙결화살은 레벨 삼십이니까 한 개밖에 못 찍죠? 나머지 스킬은 전부 다 시너지인 냉기화살 마스터. 다음부터는 빙결화살 계속 찍어주면 되는데 스킬이 남으니까 지속 효과 쪽에 관통까지 찍, 하나씩 찍어줄게요. 관통 좀 되면 좋으니까. 그리고 안정성을 위해서 요 가운데 스킬 하나씩 찍어주겠습니다. 어, 레벨업이 될 때마다 요거 찍어줄게요. 빙결화살. 악몽 난이도 시작하겠습니다.
김채원님 어서오세요.
제가 그 구해놓고 그 지난주에 그 노멀은 네, 악몽 비전의 성역에 도착했습니다. 과연 악몽에서는 몇 트를 할지. 노멀에서는 이 트 만에 성공했거든요. 저는 늘 그랬던 것처럼 한 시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 트는 꽝. 자, 이 트도 꽝. 어, 삼 트 만에 성공. 자, 삼십구 레벨 달성으로 장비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마-, 다 교체는 아니고요. 무기하고 가-, 갑옷만 한번 교체해 볼게요. 무기는 선율입니다. 어, 삼 스킬 reflex bow 삼 솥에 선율 제작해 줬습니다. 선율 루너드는 삼 스킬이 더 붙고요. 그래서 총 이 선율 루너드로 육 스킬을 땡겨올 수가 있어요. 강력해지는 데미지는. 공속하고 저 밑에 밀쳐내기 정도가 조금 더 안정성을 줄 수 있겠네요. 갑옷은 자맹에서 투지갑으로 교체해줬습니다. 저는 유자본 육성할 때 투지갑을 상당히 좋아해요. 왜냐면 달려가 육십오가 붙어 있잖아요. 유자본 육성에 스피드를 상당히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전 투지갑으로 교체를 해줬습니다. 데미지 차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 확인하시면 됩니다. 빙결화살. 빙결화살 확인하시면 선율이죠. 슬기매김.
스기맥을 착용했을 때는 맥댐이 오육일, 오이칠이 오육일, 선율은 팔오영에 팔팔사, 거의 거진 삼백 이상 차이가 나죠. 이게 냉각은 빠지는데 스킬이 여섯 개 스킬이 붙어있기 때문에 데미지는 훨씬 많이 나옵니다. 요걸로 한번 달려볼게요. 클리어. 악몽 듀리엘이 유니크 목걸이를 줬습니다. 노코잔일 가능성이 높겠죠? 한번 까볼게요. 역시 노코잔. <laughs> 네, 저도 노코잔, 듀리엘도 노코잔. 자, 과연 오르무스는 무슨 링을 줄 것인지. 너 너무하다. 오 렙짜리 링을 주냐? 벨트는 마비나 벨트로 교체를 해줬습니다. 마비나 벨트는 다른 건 아니고 달려가 붙어 있어서 조금 더 빠르게 또 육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마비나로 교체를 해줬습니다. 마비나까지 착용을 하면서 달려가 백사십 퍼센트가 됐죠? 네, 이렇게 되면은 달려가 상당히 빠릅니다. 이렇게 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 컷. 장비 소개 먼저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무기는 선율 삼 스킬 리플렉스 보 삼 솥에 선율 제작해서 총 육 스킬을 땡겨왔습니다. 투구는 유니크 워햇, 요거는 뭐 다른 옵션도 다 좋고 무엇보다 달려가 붙어 있어서 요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갑옷은 투지, 어, 달려 육십오 퍼센트, 공속 요렇게, 어, 땡겨올 수 있어서 투지갑 착용하고 있고요. 장갑은 지금 시곤장인데 제가 급하게 오십일 레벨을 착용할 수 있는 요 라이트 건틀릿 요걸로, 어, 가져왔습니다. 이 스킬에 이십 공속 달려있는 거 요거 오십일 레벨 되면 착용해 주겠습니다. 벨트는 마비나 벨트, 이건 달려 붙어 있어서 착용을 해줬고요. 부츠는 나탈, 달려 사십에 냉저 번저 붙어 있어서 쓰고 있습니다. 목걸이는 노코잔, 반지는 뭐 그냥 레지 붙은 적당한 반지, 스왑은 텔포봉, 이렇게 장비는 착용을 하고 있고요. 어, 용병은 파르티잔, 에테, 유니크, 캐스크, 두개골 도둑, 듀리엘각 이렇게 착용해줬습니다. 레벨은 사십오 레벨이고요. 흰민첩은 템 착용치만 활력 몰빵했습니다. 레진이 요정도 나오는데요. 어, 조심해서 잘 사냥하면 그렇게 위험한 상황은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유자본으로 육성을 할 때 달려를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현재 달려 백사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상당히 빠르죠? 이러면은 빠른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액트 포부터 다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자, 이주월 컷. 헬룬. 빙결화살 이제 마스터했네요. 빙결화살 마스터하고 시너지 스킬은 냉기화살까지 마스터를 해서 현재 데미지 일오구팔 나옵니다. 봤을 때는 필드가 훨씬 낫습니다. 특히 나는 성역, 성역만 갱관을 할 거다, 디아로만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필드가 더 낫습니다. 컷. 빙결 용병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얘가 지금 기도 용병이거든요. 준영이 있네요. 우리 준영이 빙결 용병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반갑네.
자, 레벨 오십일 달성으로 장비를 잠깐 교체해 줬습니다. 장갑은 시곤장을 끼고 있다가 요걸로 교체를 해줬어요. 이 보호에 이 공속 붙어있는 요거 두 개만 봤고요. 그리고 목걸이 고양이 눈, 요거는 다른 게 아니라 달려 공속만 보고 착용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세팅이 그 제가 유자본으로 육성을 다른 캐릭 육성을 할 때 저는 달려를 최대한 챙겨주거든요. 달려를 가장 많이 끌어올 수 있는 요 그 장비로 끌어올 수 있는 달려는 최대한 끌어온 세팅입니다. 그래서 달려가 총 백칠십 퍼센트가 나와요. 달려 백칠십 퍼센트면은 빠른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렇게 진행을 하다가요, 악몽에서 leveling을 쭉 해줄 거고, leveling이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신뢰마, 신년마로 넘어가서 지옥 난이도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도 하나 바꿔줄게요. 반지도 칠흑서리로 좀 바꿔주겠습니다. 빙결, 방지, 뭐 냉기 흡수, 민첩, 명중률 등등 마나까지 요걸로 챙겨주겠습니다.
바바 삼형제 도착했습니다.
전설 속 고대인
아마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 안전하게 물약을 조금 챙겨주도록 할게요. 물약은 요 정도 좀 냉기 면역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한번 돌려주겠습니다. 자, 냉기, 냉기, 냉기 강화가 있네요. 오케이, 괜찮을 것 같아요. 얘네들은 한 놈씩 끌어다가 조합해주겠습니다. 그냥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 컷. 마지막. 오케이, 컷. 아, 하필 냉기 면역? 아, 냉기 면역이 나왔어. 아, 홀파딘으로 하긴 홀파딘으로 액트 삼까지 밀 수 있죠? 오케이, 컷. 발 컷.
여기서 해야 할 일도 저 끝이 나.
아, 투창 기술 붙었는데 공속이 안 붙었네요. 뭐 나머지 옵션들도 별로고, 이 투창 기술에 이십 공속 붙고 뭐 삼 마흡에 저항 좀 붙으면 아주 비싸지죠? 좀 아깝네. 자, 악몽 클리어 레벨은 오십사 레벨이고요. 어, 장비는 빠르게 소개해드리면 선율 삼 스킬 리플렉스 보우에 선율 만들어서 육 스킬 땡겨왔습니다. 유닉 워햇, 투지갑, 이십팔에 이십 공속 장갑, 마비나 벨트, 나탈 부츠, 고양이 눈 목걸이, 요거는 뭐 저항 반지, 한쪽은 칠흑서리, 스왑은 텔포봉 이렇게고요. 그리고 오 모저 스물참 다섯 장, 뭐 활참 하나, 나머지는 그냥 저항참이고, 레벨 오십사하고 십 민첩은 템 착용시 정도, 나머지 활력이 다 좋습니다. 레지는 조금 떨어지지만 멀리 떨어져서 사냥을 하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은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속 백 퍼센트, 달려 백칠십 퍼센트, 달려를 최대한 끌어온 세팅입니다. 그래서 그 수술을 입기 전까지, 어, 좀 빠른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지옥은 요 실레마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육십오 레벨까지 육성하고 스킬 초기화, 스탯 초기화 해서, 어, 실내 착용이 되고 수수 착용이 되면 그 다음에 지옥 난이도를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 레벨 칠십 찍었습니다. 악몽 난이도에서 칠십 레벨까지 찍고, 네, 이제 장비 교체해서 지옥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악몽은 빙결마로 클리어를 해줬고, 수요일에 방송 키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신뢰마 세팅을 해서, 어, 지옥 난이도 밀어보겠습니다. 신뢰는 그랜드 메추리보우에, 어, 한 번 시도만에 으뜸을 띄웠고요. 그거는 제가 쇼츠 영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유튜브에. 십오 광신의 이 모든 기술, 요거 그랜드 메이, 메추리보우로 칠 프레임 활아마 세팅 준비했거든요. 이제 지옥 난이도 밀고 본격적으로 앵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수요일날 뵙도록 할게요. 내일 공휴일인데, 어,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게임하시는 분들은 다 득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저희 참블로 유튜브 채널 구독 한번 해주시고, 유튜브 채널에는 편집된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유튜브는 업로드된 편집된 영상 시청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 내일 하루 쉬고 수요일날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어, 방송은 오전에 한 열 시 정도, 늦어도 열한 시 전에는 방송 킬 예정입니다. 네, 시간 되시는 분들은 방송에 또 놀러 오셔서 같이 소통하면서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블로였습니다.